케리건은 초월체의 가장 강력한 요원이 되어 번데기의 배하에서 빠져나왔다. 하지만 그녀의 강력한 힘은 아직 모두 발휘되지 않고 있다. 케리건은 이제 힘을 억제하는 유령의 제약을 해제할 방법을 찾는다. 이 일이 끝나면 초월체의 부하들을 이끌고 무방비 상태의 프로토스를 정복하게 될 것이다. 네, 아메리고.
정신체여, 부화기간 동안 날 돌봐줘서 진심으로 감사한다. 경계 임무를 계속 유지해주길 바란다. 난 군단을 더욱 잘 섬길 수 있게 힘을 키우겠다. 난 강해졌지만 지금은 잠재된 힘을 모두 끌어낼 수 없다. 그래서 테란 사이언스 베슬에 침투해 폐기된 고스트 프로젝트의 비밀을 알아내려고 한다. 정신 부속에 대해 자세히 알게 되면 보잘것없는 과학자 따위가 내 정신에 입힌 피해를 복구할 수 있을 테니까.
네가 초월체의 총애를 받는 건 사실이지만 그래도 하인에 불과하다는 걸 기억해두는 게 좋을 거다.
어서오세요.
우리의 진짜 임무를 알고 있겠지, 케리건. 네 개인의 뜻을 초월체의 의지보다 앞세울 생각인가?
까불지 마라, 자스.
오,
난 내가 원하는 대로 한다. 너도 다른 어떤 정신체든 내 앞을 가로막을 수는 없어.
까불지 마라. <laughs> 아,
보내줘라, 자스. 정신의 강인한 힘이 그녀에게 그대로 남아있다.
얘네들도 약간 권력 약간 이게 있네.
정신에서 배울 점이 있으리라.
삼국지 같다.
그녀의 생각을 두려워하지 마라. 그녀는 어떤 정신체보다 내게 긴밀하게 묶여있으니까. 그 어떤 저그도 내 의지를 거스를 수는 없다. 너희 모두는 내 안에 담겨있으니 케리건은 원하는 말을 행해도 좋다.
초월체여, 따르겠습니다. 정신체여, 그녀가 아무런 해도 입지 않게 하라.
음, 저그가 이런 식으로 돌아가는 애들이었구나.
정신체여, 내 최강의 수하들을 데려가라. 수색 작업에 도움을 줄 것이다.
초월체가 있고 그 초월체 밑에 정신체들이 이렇게 쭈루룩 있는 거야. 지금 나 포함 세 명 있거든요.
이번엔 뭐야?
세 명, 명 맞아? 세 마리라 해야 되나? 이런 느낌이었어.
이번엔 뭐야?
어, 저글링이다.
가고 있어. 이번엔 뭐야?
Cloaking 되고 이거 ensnare 되고.
말해라. 가고 있어.
무단 침입이 감지되었습니다.
뭐임?
말.
에이, 저 자식.
그래.
뭐야 이거 왜 안 나와?
이번엔 뭐야?
오케이. 게임 소리 너무 크나요? 잠시만요. 어, 늘렸다. 오케이.
요 정도 어떤가요? 지금 늘렸거든요? 아니 줄였거든요? 더 줄일까요?
좋아. 좋아.
네. 내가 저번엔 좀 목소리를 크게 냈나?
대담하고 가고 있어.
육 번 구역에서 슈퍼컴퓨터 여기구나. 일로 가야 된다고? 여기가 근데 science vessel 아니었네? 예전에 할 때는 여기가 science vessel 아니라고 생각을 못했는데. 어 잠깐만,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빨리 지나가겠다.
가고 있어.
아, 이 치사한 놈들 언덕에서 때리네?
가고 있어.
야, 이거 한번 burrow 한번 할까? 아, 아파요. 오케이. Burrow 하면 이거 좀 애들 체력 좀 채우고.
그래.
아닌가? 비슷한가?
가고 있어.
아 진짜, 아 그만해! 아, 저걸이 너무 잘 죽어. 야, 몸빵 좀 해라. 네.
가고 있어. 대담하고.
어, 나 추가 유닛 안 주나? 어, 저글링 다 죽었는디?
대담하고. 가고 있어. 좋아.
음.
가고 있어.
헌터킬러가 세니까 케리건이 세가지고 괜찮을지도? 공격력 엄청 높거든요?
가고 있어.
뭐 이제 나왔다 들어갔다 그래.
가고 있어.
저글링 뭐 히드라 같은 거 좀 주지? 아 잠깐만. 아 저 고스트.
가고 있어.
그렇지.
그래.
그래.
가고 있어.
네.
좋아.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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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다.
좋아.
튼튼하네 헌터킬러. 그래도 이게 보통 히드라가 아니라서 그런지.
가고 있어.
어 얘네 뭐지?
좋아.
별로 강하진 않잖아.
여기 추가 저글링. 얘네 구출해줘야겠다. 올라와라. 그렇지. 저글링 좀 좋네요. 어, 꽤 많은데? 잠깐만. 얘네. 어, 저글링 다 죽었다. 뭐 좀 쓸걸 이거. 아, 문이 잠겼대. 오케이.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어, 잠깐만. 케리건이 튼튼하니까 앞에서 그냥 맞아줘. 음, 일로 가야 되는데. 오, 쎄. 공격력 오십삼.
대담하군. 가고 있어. 좋아.
일로 어떻게 가지? 어, 위험.
이번엔 뭐야? 대담하군.
어, 잠깐만. 이거, 이거 아닌 것 같아.
넌 여기서 살아나갈 수 없.
아, 함정이다.
대담하군. 좋아.
그렇지.
가고 있어. 그래.
어, 많이, 너무 많이 맞는데? 어, 튼튼하긴 완전 튼튼해. 뭐 신호수가 두 개가 있네?
보안 카메라 가동.
가고 있어.
이건 뭐지? 순간이동기. 아, 저기 있어. 절로 가야 되는구나. 잠깐만. 길이 어떻게 된 거지 이게? 일로 가야 되나? 길이 어렵네. 여긴가? 이쪽으로 올라가야 되나? 애들 많이 맞았는데? 얘들 저그는 알아서 이게 체력 회복이 돼서. 여기다. 어, 잠깐만. 빠지면? 빠지고. 야, 헌터킬러 진짜 세다. 아, 안 다는데? 아니, 다는구나, 체력. 위험해, 위험해. 이동. 이렇게 이동. 어, 저글링 뭐 더 없나? 뭐야, 왜? 뭐야, 어디 갔어? 얘, 너 왜 일로 가? 오케이.
대담하고. 이번엔 뭐야?
오케이.
대담.
거의 다 왔어.
가고 있어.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앞으로 나가.
이번엔 뭐야? 말해라. 이번엔 뭐야?
무시하자.
대담하군. 가고 있어. 좋아. 음. 좋아.
잠깐만.
좋아.
투명. 어, 잠깐만. 어, 어, 이거 잠깐만.
가고 있어.
어, 아프다, 아프다, 아프다. 캐리건 아프다.
음.
잠깐만, 잠깐만. 이거, 이거 맞아?
좋아.
오, 큰일 날 뻔했는데? 육십, 육십 체력.
그래.
오, 죽을 뻔했다. 처음부터 다시 할 뻔했네.
정신체여, 내가 찾던 기록을 발견했다.
오케이, 오케이.
필요한 건 모두 찾았다.
어, 위험, 위험.
말해라.
여왕님 죽을 뻔했구만. Science Vessel 폭파. 오. <laughs> 걷는 게 이렇게 어색해. 아, 얘네가 이거 Science Vessel 폭파시키러 들어왔던 애들이구나. 이 영상을 예전에도 봤는데 이게 뭔가 했거든요. 여기서 술 마시지 않나? 내 기억으로 술 마시거든요. 비장하게 딱 여는데 술이 있을 거야 아마. 내 기억이 맞, 맞다면. 설마 이걸 기억한다고? 맞나? 그리고 얘 이게 헬멧 열리면 담배 피고 있음. 노란애. 그리고 갑자기 저그가 쳐들어와서 다 죽어요. 그래서 막 터트려. 그치?
Thank God for cold fusion.
그치? 담배 피고 있죠?
Hey, are we really gonna blow this place?
Only if we see a Zerg.
Yeah, I got your Zerg right here. <laughs>
와! 오, 깜짝이야. 오, 징그러. 약간 이런 그래픽이 더 무섭단 말이야. 약간 공포영화 같아. 에일리언 같다 완전. 와, 온다. 권총 빵빵빵 쏘는 애인데? 그치? 권총 빵빵빵. 얘가 놀래서 터트림. 아니, 빨리 설치하고 나가야지 왜. <laughs> 아, 이런 장면이었구만.